안녕하세요. 누구나 모여 무슨 이야기든 편안하게 할 수 있는 나무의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더위가 한풀 꺾일 때가 된 것 같습니다. 계절이 넘어가면서 우리 건강을 더 중요하게 챙겨야 할 것 같은데요. 오늘도 우리의 건강을 책임지시는 알렉스 함께 모셨습니다. 알렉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제 알렉스 저희 건강을 이제 책임져 주셔야 되는데요. 알렉스가 알고 계셨던 그런 모든 이야기들을 알려주시는 게 너무 감사한데 이렇게 다 알려줘도 되는 거야? 라는 소리가 들리지는 않을까 걱정되기도 해요.
저 별로 알려드린 거 없는데.
<laughs> 그런가? 아, 저 많은 걸 지금 배우고 있어서.
아, 그래요?
우리 지난번 방송에서 우리의 체질에 대한 이야기들을 알려주셨잖아요. 간단하게. 그래서 또 오늘 제가 어떤 내용을 질문할까 고민하면서 인터넷으로 좀 검색을 해봤거든요. 뭐 사상체질 테스트해보는 자가 테스트 방법 여러 가지 글들이 많이 올라와 있더라고요.
네, 한국 사람들이 사상체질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혈액형 에이비, 에이비형, 오형 나누듯이 굉장히 좋아합니다. 중국이나 미국에서는 사상체질을 잘 모르거든요. 그런데 한국에서만 유독 이 체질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고, 뭐 우리나라 사람 이제마가 만들어놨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겠지만 인터넷이나 이런 데서 많이 노출이 돼 있죠. 어떻게 하면 자기 체질 알아볼까.
그래서 나의 체질에 맞는 것을 더 배워보고 몸에 좋은 것과 나쁜 것을 좀 가려보자 이런 <laughs> 생각으로 검색해 봤는데 딱히 맞다 이러는 것들은 사실 잘 없는 것 같아요. 제가 그중에 설문을 테스트를 해보니까 태양에도 맞는 게 있고 소, 양에도 맞는 게 있고 좀 이거인가 싶으면 또 이게 맞는 것 같고 음식에 대한 내용들도 있지만 형체를 캐릭터를 그림으로 그려놨더라고요. 그래서 더 <laughs> 이건가 저건가 더 헷갈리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냥 이런 정도 수준, 그냥 재미 수준에서 끝나면 다행인데 꼭 그것을 한의원에 가서 내가 사상체질 뭐 한의원 이런 되게 많습니다.
<laughs> 음.
그런데 꼭 가서 거기서 진단을 받아요.
음.
내가 무슨 체질입니다. 그 진단이 딱 맞아 떨어지면 그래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제가 본 많은 사람들이 자기 체질에 대해서 잘못 알고 있는 사람들이 진짜 많았어요. 한의원 가서 진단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본인의 체질과는 정말 정반대, 소양인인데 소음인인 줄 알고 평생 산 사람도 있고요. 소음인인데 평생 소양인으로 생각하고 산 사람도 있고요. 그래서 잘 알면 다행입니다.
음.
그런데 자기가 소양인인 줄 알고 소음인인데 소양인인 줄 알고 평생 소양인 음식만 먹고 산 사람도 있어요.
그럼 병이 생기게 되지 않을까요?
병 생기죠. 병 생기는데 말하고 싶은 것은 무엇이든지 한쪽으로 치우치잖아요. 그러면은 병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에 내가 무슨 체질인지 모르고 그냥 골고루 먹고 잘 살았어.
<laughs> 그쵸. 음.
그러면 안 생길 병도 만약에 내가 소양인이야. 그렇다고 해서 소양인에 맞는 음식만 몽땅 먹었어요. 설령 그 사람이 소양인이라고 할지라도 소양인 음식만 거기에 치우쳐서 먹게 되면 병이 생기게 돼 있습니다.
편식을 하게 될 수도 있고요.
그렇죠. 별로 좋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굳이 이것저것 따지지 마시고 제 생각에는 그냥 골고루 잘 드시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예, 말씀드립니다.
음. 그러면 우리 알렉스가 보셨을 때 우리 생리에 맞게 나의 체질을 좀 알고 나한테 맞는 것들을 좀 찾아가는 것, 또 그렇다고 너무 과하진 않더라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는 방법으로 알렉스는 어떻게 이런 체질을 나누세요?
저는 체질을 사상으로 나누지 않고 더 간단합니다. 딱 두 개로 나눕니다. 음과 양으로 나누거든요.
아, 저 간단한 거 정말 좋아하는데 음과 양으로.
<laughs>
아, 네. <laughs>
음양으로 나누는데 몸이 찬 사람이 있고 몸이 따뜻한 사람이 있다.
음.
근데 그것도 물론 이제는 화병이라는 굉장히 강력한, 굉장히 강력한 사기가 있는데 이게 우리 몸을 균형을 완전히 깨버리는 그런 병증 중에 하나거든요.
음. 음.
그래서 체질을 완전히 엎어버리는 굉장히 강력 파워 병입니다. 화병.
아, 그러니까 화병이라는 게 아주 강력한 우리한테 해가 되는, 어,
체질을 능가하는, 체질을 능가하는 어떠한 굉장한 이 화병이 들어앉아 있잖아요.
음.
그러면은 체질 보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 화병으로 인해서 나오는 그런 이제 병리적인 현상이 체질에서 나타나는 그 형상하고는 완전히 바꿀 수도 있다.
네, 그래서 본인들이 화병이 있는지 모르는 상태에서 체질 그 인터넷에서나 아니면은 밖에 나가서 한의원에서 검사하지 않습니까? 다 잘못될 수 있습니다.
아, 일단 화를 다스리는 것이 제일 우선이 될 수 있겠어요.
음, 그 나중에 이제 말씀드리고요. 우선 저는 체질을 나눌 때 굳이 사상으로 나눈다고 한다면 네 가지로 나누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예전에 이제마 선생님이 사상을 나눴을 때는 성격을 봤어요.
아, 성격.
음, 그 사람의 성격.
타고난 성격대로, 음,
예, 기질. 왜 그러냐면 그 사람도 그 기질 자체가 뭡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한의에서 알고 있는 칠정, 감정입니다.
음, 감정이 어, 어떻게 치우치는지 표현 방법이니까.
그렇죠. 예, 예. 그러, 예, 그것이 우리 몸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 미친다.
음.
그것의 전제하에 성격을 보고 체질을 분석했지 체형이나 이런 걸 보고 한 건 아니거든요.
음.
물론 열이 위로 올라간다라고 하면 상체가 발달하고 에너지가 밑으로 내려간다 그러면 하체가 발달하고 이런 게 있습니다.
음.
그렇지만 요즘 같은 잘 먹고 운동 열심히 하고 내가 아기 때 어떻게 태어났는지 모르잖아요. 그런
아, 맞아. 요즘은 운동을 많이 하면서 근육도 거기 원하는 부분만 더 강하게 만들 수도 있잖아요.
네, 그리고 굉장히 잘 먹죠. 그래서 체형이 바뀝니다.
그렇죠. <laughs>
체형 가지고 내 몸이 어떻게 생겼으니까 체질일 거야 라고 하면 안 되고요.
오판하기 쉽겠어요.
그리고 이제 예전에는 성격으로 봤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음.
예전에는 교육을 받지 못하고 굉장히 나이브한 상태에서 자기의 성격이 그대로 드러난 상태에서 보면은 괜찮습니다.
<laughs> 어.
그렇지만 요즘에는 교육의 힘 있지 않습니까? 굉장히 잘 발달된 교육에 의해서 이렇게 행동하면 교양인이 아니야 라고 자기를 포장하다 보니까 내 성격이 어떤 것인지 나도 잘 모를 때가 있어요.
음. <laughs> 그렇죠.
그래서 성격 테스트 하겠다고 이게 찍잖아요.
음, 음.
그러면은 굉장히 오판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음.
저는 이제 주로 병으로 봅니다. 우리 몸은 거짓말을 하지 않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스트레스를 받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성격이나 체형 자체는 바뀔 수 있습니다.
음.
그렇지만 내가 타고난 에너지, 말씀드렸듯이 간이 실한 사람, 폐가 약한 사람, 아니면 반대로 폐가 실한 사람, 간이 약한 사람. 그러면 사기가 먼저 들어오게 되면 약한 곳을 먼저 뚫고 들어가거든요. 공격해서 들어가기 때문에 내 신체가 어떠한 에너지, 분포도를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병이 먼저 생기는 곳이 있고, 병이 생기더라도 실증으로 나타날 것이냐 허증으로 나타날 것이냐, 그걸 보기 때문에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체질을 나눌 때 그 사람이 병이 어떻게 생겼는가를 보죠.
음. 음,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몸이 아픈 걸 보면서 아, 그쪽이 좀 약한 거니까 그걸로 체질을 나눌 수 있다.
네, 음, 우리나라 사람들은 되게 태양인을 좋아해요. 태양인 이제마. 태양인은 우리나라에는 거의 없습니다.
그렇다면서요.
예, 태양인 절대 좋아하시면 안 되고요.
<laughs> 음.
말 자체가 태양하니까 되게 좋아 보이지 않습니까?
음.
근데 태양인은 간이 굉장히 안 좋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고기를 먹으면 관절, 뼈, 근육, 마디 다 뒤틀어집니다.
음.
해독 작용이 불가하기 때문에 그래서 오래 살지도 못하고 생식 능력 자체가 없습니다.
음. 아, 근데 우리나라에는 극히 드물다.
극히 드문 게 아니라 제가 봤을 땐 거의 없다고 봅니다.
아, 그 우리나라 사람들은 어느 체질이 좀 많나요?
저는 우리나라 사람들은 음체질이 많다고 봅니다. 혈액형별로 비슷하게 한 삼분의 일 정도 차지하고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음.
나머지 태음, 소양, 소음.
네, 왜냐하면 병이 다양하게 나타나니까.
음. 음.
그리고 이제 재밌는 것은 땅이 가지고 있는 기운 자체도 있어요. 한국은 되게 목 체질이거든요. 그러니까 목의 기운이 강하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음 쪽이에요.
음.
미국이 금에 해당한다고 그러거든요.
음, 그때 그러셨어요.
금, 네, 그래서 한국에서 병이 있었던 사람이 미국 가면 그 병이 없어지고 땅의 기운을 받아서, 그리고 없던 병이 새로 생겨요.
나? <laughs> 어.
그런 경우도 있, 있다는 거죠.
음. 땅의 기운을 받는다는 거는 땅에서 어, 자란 곡식을 섭취하고 그런 부분하고도 연결될 것 같은데요.
뭐 그럴 수도 있어요. 그리고 또 재밌는 것도 있어요.
음.
한국에서는 되게 보라색 꽃 자연 상태에서 보는 거 어렵잖아요.
음. 음.
그런데 미국 가니까 뭐 파란색 꽃도 길거리에 널려 있더라고. 되게 어색하고 보라색 꽃도 굉장히 많고, 왜냐하면 땅에 들어가 있는 그 그렇죠.
음. 음, 음, 음. 음, 음. 아, 그 성분이. 음.
다르기 때문에 표현되는 게 틀리죠. 그래서 마시는 물이나 음식이나 뭐 이런 것들이 다 달라서 우리는 이제 한의에서는 예전에는 그걸 몰랐기 때문에 기운이 다르다라고 표현을 했고, 먹는 습관이나 한국 사람이 오래 가서 미국 오래 가서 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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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은 체형도 바뀝니다.
그럴 것 같아요.
외국 체형으로.
음.
음.
식사가 일단 다르니까.
네. 네. 저 같은 경우는 체질 자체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고 그냥 골고루 잘 드시면 됩니다. 며칠 전에 어떤 정말 왜소하게 생긴 아주머니를 한번 만났어요. 굉장히 왜소하신 분이세요. 평상시에 본인이 한의원 가서도 자기는 소음인이다 라고 알고 계신 분이세요.
음.
딱 보니까 아닙니다. 소음인 아니고 소양인이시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제가 소양인이라고 확신하는 이유는 복진이라 그러거든요.
음.
배를 진단을 해야 정확하게 체질이 나옵니다.
진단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절대 소음인이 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분은 평상시에 자기가 소음인이라고 많은 한의원에서 다 그랬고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말했기 때문에 평생 소음인 음식만 드시고 살았어요.
그리고 내가 소음인처럼 그렇게 행동을 하셨을 수 있겠어요.
굉장히 화병에 시달리시더라고요.
어, <laughs> 아, 그럼 소양인은 어떠한 부분이?
<laughs> 보통 소양인의 대표적인 성향이라고 하면 집에 있으면 병 나시는 분들입니다.
네. 음.
활동량이 많고 굉장히 활동적으로 움직여야 되는 분들이거든요.
<laughs> 음.
음, 일명 박애주의가 발달하셔서 남을 예, 도와줘야 직성이 풀리고 욕심쟁이 성향에서 좀 벗어나 있으시거든요.
음, 막 퍼주는 거? <laughs> 음.
본인 잘 몰라요.
음, 저, 저예요.
근데 사실은 다른 데 욕심이 좀 많아.
어떤, <laughs> 아, 아,
다른 사람들한테 인정받고 싶고 뭐 이런 게 있어요. 욕심 부분이 좀 다르거든요. 그런데 이분은 자기가 소음인인 줄 알고 살았기 때문에 집에서 그냥 틀어박혀가지고 스트레스 예, 몽땅 받으시면서 대부분 소양, 양인이라고 표현하거든요.
음. 다니셔야 되는데, 음.
양인 체질들은 뭐 한 열 시간 노래 불러도 여섯 시간 노래 불러도 뭐 지치지 않고 부르실 수 있는 예, 위쪽으로 솟아나기 때문에 그리고 굉장히 말도 잘하시고 음, 말하는 거 좋아하시고 남 도와주는 거 굉장히 좋아하시고 이제 그런 성향을 가지고 계세요.
에너지가 자꾸 나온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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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자기의 성향을 이렇게 그렇죠.
억누르고 있었겠네. 네.
그래서 병이 더 생기는 거죠.
그럼 소음인은?
소음인은 말 그대로 그냥 조신하시고 예, 그렇지만 인간에게 들어가 있는 모든 기본적인 감정, 욕심이 있지 않습니까?
어, 얌전해야 되고, 어, 음. 네네.
욕심의 파트가 다르기 때문에 그런 건데 음인, 소음인의 가장 대표적인 케이스로 제갈공명을 들거든요.
어, 상당히 이렇게 지략을 잘 짜고 행동하지 않죠.
소음인은 함부로 잘못 건드리면 큰일 납니다.
<laughs> 네.
왜냐하면 소음인들은 굉장히 꽁한 성격이기 때문에 머리도 좋은데 복수는 꼭 당하게 돼 있습니다.
오래 가나요? 네.
아니, 농담이고요.
<laughs> 네.
굉장히 머리가 좋고 그다음에 지략적이고 그리고 그다음에 굉장히 차분하고 같이 일하기는 참 편한 친구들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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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저는 굉장히 개인적으로 소음인을 좋아하죠. 음.
그러니까 무엇인가 일을 할 때 꼼꼼하니까 파트너십으로 이제 소양과 소음이 함께 일을 하면 환상의 콤비가 되지 않을까요?
음. 어차피 우리는 뭐 음인과 양인 다 섞여 살기 때문에 그렇긴 하지만 서로의 스타일을 알고 일을 하면 괜찮지만 스타일을 모르고 일한다면 서로 스트레스 받겠죠.
어. 음. 그렇겠죠. 왜 나 이렇게 안 해?
개와 고양이 같은 스타일이기 때문에.
어, 왜 이렇게 안 해?
응.
막 이럴 수 있겠죠. 막 밀게 되고.
음, 음, 음. 음. 서로 알고 보완하는 단계에서 하면 괜찮지만 그러지 않고 서로가 이해가 안 된다 그러면 맨날 싸울 겁니다.
음. 아, 그래서 우리 방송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건강도 챙기고 또 건강에서 어, 있는 부분들이 성격이랑 또 연결이 되니까 또 이런 성격인 친구들과 또 이런 성격의 또 친구들이 어떻게 조화를 이룰 수 있는가, 서로를 배려하고 나와 다르다, 틀린 게 아니라 다르다 인정하고 들어가면 조금 더 편안한 그런 생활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오해라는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내 기준으로 생각해서 오해가 오는 거죠.
예. 오해라는 게 있는데 이 내 몸에 대해서도 좀 오해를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너무 많은 정보를 받아 외부로부터.
<laughs> 어,
그래서 내가 이렇게 생긴 거 아닌가?
어, 착각하는 거지.
이리 갔다가 음, 이건 좀 어떤가? 이리 갔다가 이렇게 하거든요.
음, 음.
그런데 이 바쁜 시대를 사는데 한의는 좀 맞지 않는 것 같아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음, 음.
저도 예전에 그랬어요. 예전에. 음.
제가 동의보감 책 보고 있으면서도 그런 생각 들거든요. 뭐 이런 거 해가지고 뭐 어쩌겠다고 옛날에 이렇게 열심히 했을까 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는데 한의의 기본은 우리 몸도 자연이다라는 거거든요.
<laughs>
인간의 몸도 자연이다. 그래서 네, 그 자연이 움직이고 있는 상식선에서 움직이면 우리 몸도 같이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그렇죠. 음, 음.
그리고 병이 안 생기는 거지 사실은. 한의의 가장 기본 중에 기본이 뭐냐면 정기가 실하면 사기가 침범하지 못한다입니다. 그래서 아, 예.
풀어주세요.
정기는 내 몸을 튼튼하게 하는 면역, 풀면 면역 시스템 같은 겁니다.
음.
그러면 사기가 병균이 내 몸에 들어오지 못한다.
음.
설령 들어온다 할지라도 그것이 병으로 발현이 되지 못하는 거죠.
음. 음, 다 물리치니까.
네, 그래서 중요한 것은 내 몸의 정기를 튼실하게 만드는 게 중요하다.
음. 가장 중요하죠.
외부, 그렇죠. 외부 여건이 어떠하든 간에 내 정기가 튼실하면 사기가 침범하지 못한다가 한의의 기본입니다.
음.
그런데 요즘 같은 경우에 사람들이 양약을 쉽게 먹지 않습니까?
구하기도 쉽고 그게 먼저 생각이 나죠.
예. 그리고 한약도 뭐 경동시장 이런 데 가면 되게 쉽게 구할 수 있고 일반 그냥 재래시장만 가도
근데, 근데 그거는 잘 모르겠어. 다 마른 풀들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겁도 나고.
뭐 인터넷 뒤져가지고 가서 사 먹는 사람도 있고 약 달여서 마시는 사람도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런데 아 그런가요?
쉽지는 않아요. 네.
저는 차라리 그게 어려웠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말씀드린 대로 한약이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만만치 않습니다.
음.
굉장히 힘이 있고요.
음.
효과가 좋거든요.
음.
그래서 함부로 드시면 위험할 수도 있어요.
오남용이 될 수 있는 거죠?
예, 한약은 이 한방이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발달된 의학 체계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천구백팔십 년대 전두환 그 시대에 아니면 그 전에 그러니까 일제시대, 일제치하에 들어서면서 한민족 말살 정책으로 인해서 한의가 굉장히 많이 무시, 예, 예, 서양 의학에 들어오면서 이게 최고야 라고 인식이 됐는데 사실은 의학 자체는, 한의학 자체는 굉장히 발달된 학문 체계예요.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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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업신여김을 당했죠? 음.
의학 체계예요.
상당히 오랜 기간 그 임상 실험을 마치고 고증이 된 그 약재들이잖아요.
네. 예, 단지 그게 현대 의학적인 의학 표현이 되지 않았을 뿐이고 그 약재 자체는 굉장히 파워풀하거든요.
그렇지.
음.
그래서 함부로 드시면 안 되고 꼭 방제라는 시스템, 그러니까 약이 합방이라는 게 있어요.
음.
이 합방 시스템은 우리가 방제라 그러는데 탕이잖아요.
음, 음. 음.
탕.
음.
끓여서 마시는 건데 전 세계 어디도 이런 방제 시스템이 없어요.
어? 어떤 게?
방제.
음.
그러니까는 약을 여러 개를 섞어. 예를 예, 예, 그게 없다 이 말이에요.
그 소위 말하는 레시피. 응.
다른 나라는 다 단방으로 써요. 어디에 좋으니까 커피처럼.
어.
이것도 약재였거든요, 예전에.
어.
이런 것처럼. 그다음에 뭐 마약 나와 있는 몰핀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것들. 그런 것들도 그냥 단방으로 쓴단 말이에요.
음. 아, 여러 가지를 조합하는 게 없다.
예. 그다음에 예, 뭐 민들레 이런 것도 한의에서는 대계라 그러는데 속에 대계가 있는데 진액 나오는 그런 것들 있잖아요.
음. 음. 네.
미국에서는 유럽 쪽에서는 생약이라 그래서 굉장히 많이 사람들한테 인식이 돼 있어요. 근데 이것은 한의에서 봤을 때 굉장히 하급이에요.
음.
이 약에는 독성이 있고 약성이 있다.
음.
서로를 독성을 없애고 약성을 강화시킬 수 있는 시스템, 그 방제 자체가 굉장히 발달된 형태거든요.
음. 음.
그걸 잘 모르고 맹신하고 함부로 쓰면 큰일 나고 그냥 오용해도 큰일 나고요. 굉장히 조심하셔서 쓰셔야 돼요.
음.
그런데 음.
그리고 지난번 방송에서도 같은 방제를 사용해도 어떻게 끓이느냐, 어떻게 그거를 추출하느냐에 따라서 많이 효능이 바뀐다고도 하셨어요.
그렇죠. 음, 음. 음, 음. 네, 한국도 마찬가지인데 중국에서는 이렇게 비방이라는 굉장히 좋아하지 않습니까?
음.
비밀 방제입니다.
그렇지. 네.
가족한테만 내려오는 비법이라 그러는데 사실은 비방이라는 건 없습니다.
음, 음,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음.
<laughs> 다 노출되어 있어요. 다 노출되어 있고 진짜 비방은 끓이는 방법에 있습니다.
음. 음.
어, 그리고 똑같은 약재를 사용하더라도 약 양이 살짝 달라지는데요.
음.
그 약 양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간단한 거를 상당히 좋아하는데 들어갈수록 어려워지는데요.
근데 뭐 음량 조절 잘 하시고 굳이 약을 먹지 않을 단계까지 가면
그 약 먹기 전 단계에서 네, 그 단순함을 더 <laughs> 우리가 더 집중해서 네.
단순합니다. <laughs> 근데 약은 안 드시는 게 좋습니다. 약은 안 드시는 게 좋고 정말 한약을 잘 드시면 정말 좋은 약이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아무리 좋은 방제 시스템이라고 할지라도 이 방제 약, 약 처방전 있지 않습니까?
음, 음,
그런데 이것도 예전에 정말 우리나라 아니면 그 전 전 전부터 정말 못 살았을 때 보약 위주로 가 있거든요.
음. 많이 못 먹었으니까 약으로라도 보충을 하자.
네. 네.
음.
그런데 저는 요즘같이 잘 먹고 잘 사는 시대에 이런 세상에 살면서 보약을 더 챙겨 먹어야겠습니다.
음식이 넘쳐나죠.
이 참 재밌는 사람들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욕, 욕심이 그런 부분들을 더 자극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위장만 좋게 만들어 놓지 않습니까?
음.
그러면은 저희가 먹고 있는 음식으로도 충분히 흡수 다 잘 돼서 건강하게 살 수 있으니까 굳이 약에 의존하지 마시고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 방법이 많다는 사실.
음.
그리고 우리나라 음식 문화가 굉장히 발달돼 있어요. 냉면 먹을 때 꼭 겨자 넣어서 먹고,
음, 너무 차가우신 분들은 또 겨자를 넣어서 좀 따뜻하게 드시고.
예.
삼겹살 먹을 때 꼭 마늘하고 고추 넣어서 먹고.
고추? <laughs> 네.
<laughs> 그러니까요.
어떻게 알았을까? 우리 예전의 분들은.
예. 그렇게 먹으면 되기 때문에 음식 자체가 딱 소양인이니까 야, 돼지고기만 먹어.
음. 음.
닭고기 먹으면 안 돼. 소음인이니까 돼지고기 먹으면 안 되고 닭고기만 먹어. 말이 안 되거든요. 골고루 맛있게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우리가 우리 주변에서 맛있게 드시는 음식들, 아, 또 너희가 너무 소양인이야, 소음이야 하고 생각하고 드시면 몸에 좋게 반응할 것도 안 좋게 반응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우려가 생기고요. 제철 음식을 좋은 분들과 기쁜 마음으로 골고루 잘 챙겨 드시는 것이 가장 <laughs> 중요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어떤가요, 알렉스?
맞아요. 기분 좋게 먹으면 무엇이든 보약입니다.
<laughs> 네. 오늘도 즐거운 분들과 함께 즐거운 식사하시면서 하루를 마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건강방송 함께 진행한 알렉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다음 시간에도 우리의 건강을 더 생각할 수 있는 좋은 방송 준비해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